XRP 1000개로 100억 부자가 될수 있다는 계산이 나왔습니다. XRP 하나에 1만 달러, 이게 정말 가능할까요? 그리고 이 가격이 되어야만 하는 충격적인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과연 내가 가진 XRP로 은퇴가 가능할지, 그렇다면 도대체 몇 개나 모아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늘 그 구체적인 숫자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은퇴, 즉, 경제적 자유라는 것을 내가 꿈꾸는 생활비의 두 배가 되는 금액을 패시브 인컴으로 벌어들이는 상태라고 정의하는데요. XRP로 연 8에서 12% 정도의 수익을 낸다라고 가정하고 이 목표에 접근해 볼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XRP 가격이 어디까지 가야 이게 가능할까요? XRP 가격 전문가인 제이크 클레이버는 XRP가 다섯 자릿수, 즉, 1만 달러 이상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물론 하룻밤에 스위치를 켜듯 오르는 건 아니고요. XRP와 코디우스가 전 세계 의 파생상품 시장의 결제를 처리하는 실제 글로벌 이벤트가 발생해야 한다는 전제를 달았죠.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구체적인 시나리오에 기반한 예측이라는 겁니다. 그럼 1만 달러가 되면 우리에게 얼마가 필요할까요? 우리가 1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30억 원을 목표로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XRP 가격이 1,000달러라면 만 개가 필요하고요. 5,000달러라면 2,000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만약 XRP가 1만 달러에 도달한다면 단 1,000개의 XRP만으로도 1,000만 달러 자산을 만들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1,000개라는 수량 정말 놀랍지 않나요? 사실 이 1만 달러라는 가격은 단순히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 자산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건데요. 리플의 CTO 데이비드 슈워츠가 든 예시를 보면 명확해집니다. 100만 달러를 송금할 때 xrp가 1달러면 100만 개의 xrp가 필요하지만 xrp가 100만 달러라면 단 하나의 xrp로도 충분하죠 즉 가격이 높을수록 네트워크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작동한다는 겁니다 기관들이 이 네트워크를 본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라도 최소 50달러에서 100달러 수준의 유동성이 먼저 필요하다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이 가격 상승을 위한 거대한 촉매제들이 바로 다음 주로 다가왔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비트와이즈 등4 개의 XRP ETF가 동시에 출시를 앞두고 있죠. 여기에 일본의 100조 N 규모 경기 부양책, 중국의 수조 위안 유동성 투입, 미국의 양적 완화제 시작 등전 세계 정부가 다시 돈을 풀기 시작했습니다. 이 막대한 유동성이 ETF라는 통로를 통해 XRP로 밀려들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XRP는 아직 시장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않은 저평가 상태라는 의미인데요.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잘 잡아 포트폴리오에 중점적으로 선점하여 물량을 확보한다면 머지않아 XRP로 인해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XRP의 차트를 보면 대체 본격적인 상승은 언제 오느냐며 속이 타들어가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 마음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가진 그 조급함의 근원을 파고드는 조금 다른 질문을 던져보고자 하는데요. 만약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그 모든 정보들 예를 들면 SEC 소송 결과나 선물 ETF 승인 같은 떠들썩한 헤드라인 뉴스들이 사실은 그들의 진짜 의도를 숨기기 위한 거대한 미끼였다면 어떠신가요? 워렌 버핏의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라는 아주 유명한 격언이 있죠 저는 오늘 이 격언을 정부에 대입 해 보고자 합니다 모두가 열광하는 이 정부의 이면 을 파고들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데이터에서 기회를 찾아라 실제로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거물들은 절대로 xrp의 일을 등락에 연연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뉴스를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뉴스를 기획해서 시장의 심리를 조종하는 주체들이기 때문이죠 대중이 etf 같은 뻔한 재료의 시선 을 뺏긴 사이, 그들은 이미. 완전히 다른 판을 짜고 다음 시대의 불을 독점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는 온체인 데이터에 고스란히 남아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지표는 험프팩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간 투자자들의 지갑 수와 코인 가격을 나타낸 지표입니다. 보시면 기간급 고래들의 지갑은 가격이 바닥일 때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반대로 가격이 천정부지일 땐 급격하게 줄어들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펼치는 전형적인 저점 매집, 고점 매도 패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갑의 수는 줄었고 가격은 고점이죠. 이 말은 이미 수익을 실현한 그들이 새로운 사냥감을 찾아 판을 옮기고 있고 또 다른 저점을 잡기 위해 뉴스들을 기획하고 있다는 뜻으로 볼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들이 설계하고 있는 그 다음 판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찾은 테마는 바로 XR 필렛저 EVM 사이드 체인입니다. 제 채널을 꾸준히 보셨다면 익숙하실 건데요. 리플이 작년부터 공들여 왔던 프로젝트죠. 간단히 말하자면 이더리움 이더리움과 리플 이두 개의 거대한 세상을 연결하는 관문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다면 리플은 왜 굳이 이더리움과 연결하려 한 걸까요? 그 답은 상호 보안 때문이라고 할수 있는데요. 현재 블록체인 앱, 즉, 디파이 시장의 90%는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묶여있는 자금의 규모, TVL만 무려 200조 원이 넘죠. 웬만한 국가 1년 예산급의 규모라고 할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더리움은 살인적인 가스비와 느린속도라는 치명적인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한번 전송에 무려 10만원, 20만원씩 수수료로 내야 할 정도니 말다 했다고 할수 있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엑셀 필레쩌 EVM 사이드체인이 이 판의 게임체인저가 됩니다. 주원의 이더리움 자금이 엑셀 필렛저에서는 거의 공짜에 가까운 수수료와 3초컷의 초고속 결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기관들과 금융권들이 리플 x r p 에 집중하는 것이고 파트너십을 확대해 나가며 채택을 하고 있는 건데요. 최근 리프레시티오 데이비드 쇼츠가 이런 말을 했죠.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더 우월한 금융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더리움과 윈윈 아니 오히려 이더리움의 파일을 가져오는 신의 한 수가 바로 이 XRP를 냈죠. EVM 사이드 체인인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월가가 디파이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깔아둔 초석에 불과하죠. 그들은 훨씬 더큰 그림을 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부의 재편, 바로 실물 자산 토큰화, 즉 r w a 시장입니다. 1경원을 굴리는 블랙록의 수장 레리핑크가 뭐라고 했습니까? 지금 한번 보고 오시죠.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and that means every stock, every bond will have it. own basically QSIP. It'll be on one general ledger. Every investor, you and I, will have our own number, our own identification. 금융의 미래는 자산의 토크나이며 모든 주식과 채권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갈 것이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투자자본을 움직이는 블랙록의 ceo 레리핑크가 했던 이 발언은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확정된 미래라고 볼수 있겠 는데요. 여기에 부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나아가서 2030년까지 이 rwa 시장이 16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2경원 규모로 팽창할 것이라고 전망 했는데요. 현재 3180조 원 규모의 비트코인 시총과 755조 이더리움 시총을 합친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비교조차 무의미한 귀야말로 차원이 다른 시장이 열린다는 뜻인데요. 때문에 부동산, 채권, 미술품 같은 모든 실물 자산이 24시간 거리되는 새로운 금융의 시대. 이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고속도로가 바로 XRP l e d e v m 사이드 체인이고 그 역할이 또 아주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하지만 이 2경원짜리 시장에서 월가의 거물들이 고작 결제 수수료 따위에 만족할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그들은 이 새로운 생태계의 중심에 있는 가장 가치 있는 핵심 자산을 직접 소유하길 원하죠. 그리고 만약 우리가 이 자산이 무엇인지만 알수 있다면 우리는 이 기회를 발판 삼아 부의 사다리를 단숨에 올라갈 수 있을 것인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이 정보는 현재 어떤 유튜버나 트레이더도 모르고 있고 월가 내부의 극소수 관계자들만 휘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 역시 지난 3개월간 수백 개의 온체인 데이터와 기관들의 자금 흐름을 밤낮 없이 추적한 끝에 마침내 그 실체를 파악해내는 데 성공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제 채널이 구독자 16만 5천명까지 성장하는 데 도움을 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 종목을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을 공개해드리기에 앞서 저 고생 많았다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요자 그럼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이더리움의 심장구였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핵심 개발자들이 의기투합해서 극비리에 진행중인 프로젝트인데 제가 자금줄을 역추적해 보니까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벤처 캐피탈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폴 국부펀드 계열의 프라이빗 펀드가 깊숙기 관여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코인의 정체는 엑사이플래처 EVM 사이드체인 위에서 오직 RWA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코인인데요 애초에 기간 용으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금세탁방지인 aml과 고객신원 확인인 kyc 기능이 프로토콜 자체에 탑재된 세계 최초의 규제 친화적 rwa 플랫폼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자면 이미 미국 3대 은행 중 하나인 jp모건과 뉴욕 맨하튼 상업 용 부동산 채권을 토큰화하는 비공개 테스트를 마쳤고 그 결과 보고서 가 sec에 제출 돼서 규제 샌드 박스 승인을 대기 중이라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경원 rwa 시장에서 x r p 가 결제를 위한 혈액이라면 이 종목은 그 모든 자산의 소유권 을 증명하고 가치를 담보하는 심장 그 자체 라는 건데요 이 부분이 바로 이 종목에 알고 있는 소수의 전문가들이 최소 7만%에서 많게는 15만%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전망하는 이유 죠 만약 여러분이 없어도금 그만... 아닌 단돈 10만원을 손잡한다면 못해도 7천만 원에서 무려 1억 5천만 원까지 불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과거 밈코인 시바인 후의 수억 배 랠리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중심에서 그것도 기관들의 자금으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죠. 내부 소식통에 따르자면 이 종목의 메인넷 론칭과 은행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을 내년 1월에 예정되어 있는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으로 조율 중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거물들이 모인 그 자리에서 이 프로젝트가 공개되는 순간, 지금과 같은 헐값에 매수할 기회는 영원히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코앞에 다가왔다 는 증거 또한 포착이 되고 있는데 요. 최근 온체인 데이터에서 익명의 고래지갑들이 xrp랏자 evm 사이드 체인 테스트넷으로 막대한 양의 테스트용 xrp를 쏟아붓는 패턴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는 메인넷이 론칭되기 전에 기 간들의 엄청난 트랜잭션 즉 거래량 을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최종 압박 테스트라는 명백한 증거 라고 할수 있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 인생 역전 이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도 때문에 채널에 전부 공개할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너무 퍼지게 되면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시장을 교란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딱 선착순 100분에게만 이 기밀 정보를 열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마지막 골든 타임일 수 있습니다. 지금 휴대폰으로 보고 계시다면 영상 제목 우측에 더보기 버튼을 지금 바로 눌러 주십시오. 그럼 파란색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그 링크를 클릭 해서 간단한 설문만 작성하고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다음에 순차적으로이히든 수의 종목의 정체와 토크노믹스 그리고 기관들의 매집 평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자료를 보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100% 무료고요. 어떤 금전 요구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보내주신 연락처는 자료 발송 외의 목적으로는 절대 사용하지 않으니까 안심하셔도 되구요. 저는 오직 이 유튜브 채널만 운영하니까 저를 사칭하는 사기에도 각별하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약속 부탁드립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여러분의 자산이 조금이라도 불어난다면 그 수익금의 극히 일부라도 좋으니까 주변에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밥한 끼나 기부를 나누어 주셔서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는 것이 바로 제가 바라는 전부이기 때문이죠 정보는 부의 지도를 다시 그리는 유일한 힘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그 지도의 핵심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죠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다른 사람의 몫이 됩니다 때문에 지금 바로 행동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